아니 이게 고급 휘발유 가격이라고? 뭐 왜 이렇게 작아졌어 근데 이거? 탱크보이라 좀 부르기 애매하다. 경전차 보이.
아니야, 내가 볼 때 나주에 가면 확실히 있다.
아니야, 나는 없을 것 같아. 있으면 우리가 모를 수가 없어.
어.
요즘 같은 시대에.
그렇게 치면 우리 동네에는 뭐 있는데? 용인에 뭐 있는데? 창원엔 있다. 창원에 단감. 단감빵.
봐봐, 모르잖아.
아직 그 이렇게 막 엄청하지. 뽀뽀뽀뽀뽀. 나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말 조심해야 됩니다. 여자친구가 얘기하면 그러려니 해야 되는데.
그러려니.
그래서 다음 코스는 어떻게 되죠?
다음 코스 일단 배 코스로 다양한 디저트와 맛있는 걸 또 먹으러.
결국 지조차고 온 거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탱크보이만한 게 없다라는 말을 감히 했기 때문에 다양한 것들을 한번 경험해보자.
근데 뭐 배 이런 건 없는데?
약간 이거 뭔가 배 색깔 같은데?
에?
딱 그 배 이렇게 조롱박처럼 생긴 배 모양이다 이거.
설마 이거 배 모양 의도했다고?
맞네. 줘봐라, 요 아파트 색깔도 배 컬러로 맞추셨네 지금.
아닙니다. 부영 사랑으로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부영과 배도 같은 비읍이다 이거.
<laughs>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일단 첫 번째 코스, 일단 아침을 깨워주는 나, <laughs> 낮을 깨워주는 나주 곰탕부터 먹고 싶습니다.
어디로 가죠? 낮인데요 지금. <laughs> 갑자기 고백하는 거야?
저희 속마음, 뜨끈한 국물에 있는 고기 싹 적셔갖고 밥에 올라 탁 올라오고
나는 나주곰탕 좋은데?
곰탕부터 먹을래요?
곰탕집도 설마 찾아오셨나요?
네, 선택지가 다양하기 때문에 아까 역에도 보셨지 않습니까? 아버지 곰탕 있었거든요. 헉! 얘도 배다!
오, 그러네.
그, 오, 저기도네 다. 헉!
헉!
우와.
난 봤다. 뒤에 포르쉐 파나메라.
뭘?
아니 신형이 디자인이 비슷한 것 같은데 포스가 엄청 느껴집니다.
내 포스는 어때?
아니?
응.
갤포스 같은데? 위가 쓰리인데 약간. 어? 여긴 배 없죠? 진짜 배 없죠?
아니야. 감귤이 제주에 여기저기 집에 다 있는 것처럼 배가 여기저기 다 있는 기라. 여기 뒤에도 보이죠 지금 배 컬러. 파릇파릇한 배. 농익은 배. 아, 배고프다.
어, 배고프다까지 지금 라임 이어버린 건가요?
아, 아. 오.
밥이 들어가 있구나.
아, 말려있어? 일단 국물부터 한 입. 아, 어디서 먹어봤지?
이게 뭐지?
갈비탕? 음.
그 표정 뭐야? 그 표정 뭐야?
고기가 너무 맛있어.
이거 말하는 거야? 이 고기? 수육 고기?
음. 아, 아, 맛이 좋네. 밥이 말려 있어갖고 술술 들어간다.
아, 맛있네. 와, 너무 맛있다.
이쯤에서 저는 제안하고 싶습니다.
음, 뭐죠?
화해하시죠.
<laughs>
네. 배가 문제가 아니고 나주는 곰탕이.
아, 아, 진짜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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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다. 일단 지금 당장 배 디저트 먹으러 못 가거든? 좀 걷자. 뭐지? 뭔가 옛날에 왕이 살았을 것 같은데? 나주에도 왕이 살았어?
나주 옛날엔 크지 않았을까? 전라도의 나가 그거면?
아, 전라도의 나야?
전주 나주잖아. 전주 나주.
아, 전주 나주 도야? 우와! 여기도 근데 이제 국밥집으로 탈바꿈하지 않은 거면 중요한 장소인 것 같은데?
<laughs> 국밥집.
어.
금성관 뭐지?
나주 금성관.
난 요즘 내가 무식한지 어떻게 느끼는지 알아?
뭔데?
이런 설명을 있잖아?
어.
이해가 안 돼. 봐봐. 나주 금성관은 나주목의 객사 정청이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
나주 목이 뭐지? 나 주목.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저뿐만 아니군요. 이런 사람이.
객사정청.
정청하면 저는 신세계 정청.
난 중청은 알아.
중청은 뭐야?
중청.
중청 바지요?
어.
아니 근데 그 뭐야? 뭐 에어컨 필터를 입고 왔어. 방구를 끼면 필터링이 되나?
드디어 만나게 된 첫 번째 배 디저트.
어, 뭐죠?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이 친구는 배쌀빵이고요. 뱃살빵.
음, 노잼.
오. 음! 은은하게 배 맛이 난다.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랬는데.
<laughs> 이건 뭐죠?
이거는 베이드. 배에이드라서 줄여가지고 베이드라고 제가 지어줬어요. 음, 이거 잘하네.
근데 그냥 너가 디저트 웬만한 거 다 좋아하는 거 아닐까?
맞아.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올 명분을 만든 게 아닌가라는 지금 약간 소름 돋는 생각이 살짝 들었거든.
<laughs> 하지만 오빠야는 나랑 같이 다녀야 돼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또 다음 코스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
음, 원래 이런 게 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오는 행복이 더 큰 법이다. 늘 너의 편이 되어줄게. 김가영 저자.
책 소개 한번 해주시죠. 내가 오른쪽에 띄워드리겠습니다. 내가 음악을 약간 교양방송인 것처럼 깔아줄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오는 행복이 더 큰 법이다. 그 구절을 떠올릴 때면 전 자유분방해지곤 하죠.
뭔 소리야 그게?
하다가 뭔가 일이 이렇게 틀어지더라도 또 다른 새로운 길이 나올 수 있다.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먹고 싶은 걸 먹어보자. 이 말이지. 알겠나?
작가님 성격이 안 좋으시네요.
나는 이제 늘 너의 편이 되어줄게 책에 수록되어 있는 한 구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아마 이 곳곳 도서관, 그 국회 도서관에도 있고 뭐 어디 학교 도서관에도 있다고 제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빌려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장, 소장 가치도 나쁘진 않지 않나.
빌려보세요.
맛없어 오빠?
그럼 뭐 이 빵이지 뭐.
오빠 원래 근데 델리만주 좋아하잖아.
델리만주는 가영아 디저트계 에이엠지 지티야.
델리만주는 솔직히 약간 생각할 때 맛있고 먹으면 맛없잖아.
에이엠지 지티도 그래.
아 그래?
어, 길거리 봤을 때 와 진짜 갖고 싶다 저런 차. 하지만 실질적으로 산다?
응.
바로 파나메라 가지. 어, 이거 탈 수 있나?
인력 거? 아, 꺼져 있다. 뭐 깜빡이 있나 봐 원래.
진짜?
응.
깜빡이가 있어? 오 그러네? 헐, 위치가 낮은가 봐서 현대에서 만들었나 봐.
헉, 산타페?
오, 좀 아네?
그럼 내 그 정도 안다. 오빠 옆에 내 몇 년 차인데. 여기는 또 이제 배에 정말 진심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배스러운 게 많고, 우와 이거 다 배 모양이야. 나주 배 스콘, 이거는 또 이것도 다 배고요. 배 약주에
샴푸랑 트리트먼트도 있음.
물티슈도 닥터 베베.
배, 배 쿠키, 배빵, 배스콘, 배, 베르페.
베르페요?
베르페 이름 좋다. 아, 온통 너무 배세상이다. 나주 배, 배농장,
하지만 우리가 가는 건 그 뒤에 배 박물관, 그 뒤엔 또 배 원예 농협.
배. 아, 와, 저도 배다.
우와, 그 아래 베릭터.
아,
아니 강원도를 감자국이라고 놀릴 게 아니고 나주를 뭐라 불러야 되노?
배제국?
배제국이요?
나 이제 탈출하고 싶어졌어. 아, 무료래, 무료. 그러면 좋아. 오.
왜?
와, 동물 표본은 봤어도 배 표본은 처음이다.
뒤에도 심지어 역사 유물인가 했는데 고문헌으로 본 배.
이거 봐, 배돌이랑 배순이래. 어, 생각보다 배나무는 되게 낮다.
모르지, 이 할머님 키가 이 미터 사십일 수도 있지. 그런 편견을 가진 말을 왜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여기는? 터치하래.
우와, 봉투 씌웠어 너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러게 되게 이거 터치감도 좋아.
<laughs> 터치감이 좋아.
정확도가 높아. 아, 좀 앉아 쉬어야겠다. 아, 아직까지도 탱크보이가 생각나?
탱크보이도 생각이 안 나 이제.
어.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어. 오! 시식용 배즙 증정.
공짜로 좀?
어.
가보자. 어? 없음.
예? 어, 너 다 들어갔다. 와, 근데 이 빨대를 넣는 통도
와, 배젤리네. 또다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또 맛집을 찾았다고 시끌벙글 하더라고요.
메뉴판 진짜 단순해.
아, 저 두 개 다야?
어.
진짜? <gasps> 오, 그리고 나왔는데 맛있겠는데?
음?
내 따라다니니까 막 배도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자. 그러니까 내일도 열심히 배 많이 먹자. 내일은 배도 따러 가자.
진짜요?
응, 생각만 해도 신나지. 오, 정말 실제 배를 따러 가고 있어요. 왜냐? 오빠가 이 배에 너무 푹 빠져버려가지고. <laughs> 뚠뚜룬 뚠뚜룬 뚜룬 뚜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헐, 얘네들이 그 유명한 나주배예요?
예.
어떻게 따는 거예요?
따는 거 이거 축 올리면 돼요.
어, 얘를 잡고.
예, 한번 따시고. 응.
어, 위에 개구리가 있다.
어디?
응?
여기 위에요.
우와.
저, 저건 안 딸래요. 저건 안 딸래요.
안 따?
무서워요.
아, 무서워?
어, 무서워요. 다른 거 탈래요. <laughs> 쟤는 무서워요. 어, 얘 좀 크다.
응, 응.
맞죠?
그 어떻게 따신다겠어 내가?
얘 위로 잡고, 위로.
응. 위에 올리면 턱 올려 가만히.
득.
그거 잡아당긴 게 아니라.
아니에요. 이거 틀렸어요?
응. <laughs> 야, 잡고 이렇게 올리면 돼.
아, 틀렸다. 네, 네. 아, 우와.
와, 스냅이.
어머니, 진짜 잘하신다.
응, 응.
음.
춤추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다 이거 어머니, 어머니 자식 같아가지고 어떻게 따요, 얘네들.
따야죠.
<laughs>
그런 거 없음.
아, 없어, 없어.
자식도 너무 안에다 넣어놓으면 안 되니까 바깥 세상을 봐야지.
<laughs>
<laughs> 그게 장에도 진짜 좋대. 응.
음, 네, 맛있다.
끝내주죠? 응, 맛있죠?
나주배가 맛있네.
아, 맛있네.
나중에는 알아줘. 근데 올해는 이제 너무 날씨가 더웠잖아요.
맞아요.
화상 입은 애들이 많이 있어. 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좀 밥 부채질? 선크림 발라줘야 되나?
두, 두 분 약간 홈쇼핑 나오신 분들 같으세요?
어. 아, 배 사세요.
어때, 어때요? <laughs>
어때요? <laughs> 어, 내가 어제 방송국에서 나오셨다. 방송국에서 나오신 것 같다.
여섯 시 내고향에서 뵌 것 같아요.
어째? 어, 배...
네.
<laughs> 어머, 오늘 저랑 같이 나주 여행하실래요? 이제 <laughs> 이제 나주 관광할 건데 나주 여행하실래요?
아, 그러셔? 아이고, 나는 시간이 없네요.
<laughs>
<laughs> 시간이 없어서 아쉽네.
먼 산을 보시는데.
끝까지 허공을 보시면서.
<laughs> 네.
그래도 여기 나주 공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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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요 지금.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을게요.
응. 나주 추황배!
정말!
<laughs> 이제 어디로 가세요?
<laughs> 저희 이제 맞아요.
곰탕 한 번 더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맛있던데요, 나주곰탕?
곰탕. 어제는 하얀 집을 갔고 고민하고 있어요.
어.
어디 갈까요?
할매 원래 원조야.
그 할머니랑 좀 친하세요?
할매 친한데 욕쟁이야.
아, 진짜예요?
근데 지금, 지금은 그 할머니가 나이가 많이 드셔서 안 올 거야.
<laughs> 이게 네. 대를 이어가지고 하시나 보네.
응, 응, 응. <laughs> 얼마나 욕을 잘하는데.
<laughs> 욕 들으신 적 있어요?
그지.
<laughs> 행복하다.
짜잔.
오, 아 여기가 간이 좀 더 세.
아 진짜?
어.
내용물은 똑같이 생겼는데? 저희가 어제 갔던 데가 사람이 제일 많은 집이었고, 그리고 지금 온 곳은 아 여기서 한 삼, 사 등 되는 것 같아요.
응. 삼, 사 등 될걸?
음.
어어.
근데 저 앞에 또 이 등 집이 있는데
아.
어, 어떻게 먹고
좀 걸어.
소화시켜?
어. 삼곰탕 하는 거지. 진짜로 먹고 걷다가 좀 배 꺼지면 한 그릇만 더 때리면 돼.
걷는 걸로 안 될걸?
빨리 뛰어! 뛰어야 칼로리가 소모돼서 나중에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다고. <laughs> 나주를 떠나기 전에 곰탕! 곰탕! 코스모스가 만개했구만.
하늘도 코스모스 색깔이야.
그러니까 뭔가 되게 낭만적이다. 낭만이란 배를 배? 응.
뒤에 타는 건 배가 아니고 다리입니다.
대박.
임시 다리인가 봐요. 오, 찰랑찰랑 거려.
찰랑찰랑 찰랑이는 배.
최선을 다해서 칼로리 쓰네.
아, 코스모스 예쁘다. 코스모스.
<laughs> 씨, 그런 데 아니라고. 코스모스 데이트하는 데라고. 국밥거리로 다시 왔습니다. 야, 잠깐만. 설마 이 시간에 지금
웨이팅이야? 진짜로?
이제 마지막이거든 이거?
어.
수육 하나 가자. 마지막으로. 아, 수육은 어떻지?
어.
상당히 고가거든요?
짠.
음, 녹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안 먹었으면.
와.
음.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되게 평범하게 생겼잖아요. 물론 수육 맛있지만, 어, 근데 이거는 감히 얘기할 수 있어. 올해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응. 음, 황홀해. 입안이 즐거워. 진짜 집에 데려가고 싶다.
뭐를, 뭐를.
얘네들. 엄마 아빠도 주고 싶고. 어, 묻었다.
가영아, 묻었다니.
응?
자리를 잠시 빌리신 거지.
야야. <laughs> 든든하구만. 우리 엄마 아빠랑 친구들 줄 생각에.
빨리 끝 해주세요 이제.
아, 그러면 진짜 끝! 여러분도 나주하세요. 다 왔구나. 힘이 들구나. 이곳은 이제 빛가람 전망대이고요. 저희 집에서 바로 보였던 곳입니다.
근데 오, 뭐야?
왜? 어! 아니!
검색 한번 해볼걸.
와, 뭐야?
저런 게 있었어요.
어쩐지 올라오는데 아무도 없더라. 따라디로또.
아, 이런 데구나.
어.
그리고 이 도시가 생긴 이유 바로 저 한전 때문이죠.
전망대에서 바라본 전경. 한전, 한전, 한전. 완전히 한전이 동네네.
왠 줄 알아?
왜?
이 동네에 피카츄가 살거든.
어. 피카피카.
그건 뭐야? 스파이더맨이야?
몰라.
와, 근데 캐스퍼 전기차랑 미니 전기차 있는데 민... 캐스퍼가 조금 더 개성이 있어 보이는 느낌? 대단한데?
<laughs>